자, 다시 한번 정리하지만 전부 다 어, 일정 기간입니다. 전부 다 재무상태표만 뭐다? 일정 시점이다. 어, 헷갈리지 마세요. 특히 일 급 할 때 이거 엄청나게 헷갈려요. 다시 말을 섞어놓으면 그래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어, 잔액입니다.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차변 쪽에 잔액이 올 수 있는 건 자산하고 비용입니다. 차변 쪽에 잔액이 오는 건 뭐? 자산하고 뭐? 비용입니다. 어, 부, 어, 대변 쪽에 잔액이 올 수 있는 건 부채, 자본, 수익입니다. 그럼 얘 틀렸네요. 임대료는 수익이니까 무슨 변에 와야 되는데? 대변에 와야 되는데 무슨 변에 왔어요? 차변에 왔죠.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 이렇게 되죠. 여기가 자산 증가죠. 자산 증가는 자산은 차변 쪽입니다. 자산 어느 변? 차변 쪽. 부채는? 부채는 대변 쪽에 잔액이 옵니다. 자본도, 자본도 무슨 변에 와? 어? 대변 쪽에 잔액이 옵니다. 그런데 비용은 무슨 변에? 차변에 옵니다. 수익은 무슨 변에 와? 대변에 옵니다. 잔액이. 정리되셨나요? 외우시면 간단합니다. 이거. 아, 그냥 아예 정리해드릴까? 어, 이 정도면 알 것 같아요. 자, 임대료는 무슨 변? 수익이니까 대변. 그럼 임차료였으면 맞았겠죠. 무슨 변? 임차료는 비용이니까 차변이 되겠죠. 다음 문제. 어, 매출원가 공식이라는데 매출원가 공식엔 두 가지가 있었죠. 자, 먼저 어, 어, 상품 매출원가 공식이 오늘은 하겠습니다. 상품 매출원가 공식이 뭐였어요? 기초 재, 재고액은 빼겠습니다. 기초제품 재고액에 또 뭐였죠? 단기 상품 뭐였죠? 매입액. 근데 매입액에 더할 수 있는 건 뭐뭐뭐 있었어요? 운반비, 설비, 취득세, 등록세 이런 매입시 부대 비용은 전부 다 매입가액에 더한다 하겠고요. 빼기 기말 상품 재고액은 뺀다고 그랬죠. 그리고 이 매입액에서 빼는 세 가지 삼 대장 뭐뭐뭐 있었어요. 이 매입액에서 빼는 게 매입, 환출, 에누리, 할인. 그러니까 매입액은 삼만 원에서 얼마를 빼놨어야 돼요? 천 원 빼서 얼마로 돼 있었어야 돼? 이만 구천 원인 거죠. 그러면 기초에다 만 원에다 이만 구천 원 더하면 삼만 구천 원에서 오천 원 빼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삼만 사천 원, 일 번 되겠네요.
자, 요, 요 공식 이해가시죠, 여기? 다음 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뭘 하라 했냐면 감가상각하라고 했고 지금 칠월 달입니다. 그럼 몇 개월치만 하면 돼요? 절반? 육 개월치만 하면 되는 거죠, 올해는. 자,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장치를 얼마에? 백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지금 살 때 얼마 들어갔어요? 취득 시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얼마에 산 거예요? 백만 원에 산 거 아닙니까? 수익적 지출. 아, 아니다. 이거 취득 즉시면, 아, 이거 애매하네. 포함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어, 내용연수는 몇 년? 오 년이고, 저, 어, 상각 방법은 뭐로 돼 있어요? 정액법. 한번 봐. 아하, 수익적 지출은 뭐로 안 본대? 근데 좀 이해가 안 가네요. 이게 무슨 시예요, 지금? 취득 즉시면 원래 포함시켜야 되는데 이거 문제 조금 잘못 출제 아닌가 싶긴 한데 일단 얘들은 제외시킨다니까 어, 자, 백만 원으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만 원을 뭐로 나누니까? 오로 나누니까 한 해 동안 얼마입니까? 감가상각이? 이십만 원이죠. 그런데 그 중에 지금 칠월 달이니까 몇 개월치만 따지면 돼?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육 개월치만 따지면 되죠? 그럼 얼마예요? 감가상각은 십만 원이겠죠? 음. 물론 이거 내 생각에는 이거 오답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 둬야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 취득 시의 부대 비용은 전부 다 뭐 시킨다고 그랬어요? 포함시켜야 되는 거죠. 이 관점이 조금 뭐 문제가 되긴 하겠는데요. 자, 일단 백만 원을 뭐로 나누면? 오로 나누면 이십입니다. 이걸 원래는 십이 개월로 나눠야죠? 그래갖고 나눈 거를 몇 개월 곱하면 돼, 원래는. 육 개월 곱하면 되는데 그럴 필요 없지. 이십만 원의 절반이니까 그대로 얼마 하면 돼요? 십만 원 하면 되지. 절반이니까. 다시 한번 이해 안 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설명할게요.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원 빼기 잔존가치가 영이죠. 그걸 뭐로 나누면? 오로 나누면 한 해에 감가상각되는 건 이십만 원인데, 그죠? 이걸 일 년치잖아. 그건 따져야 되는 건 지금 육 개월치니까 이거의 절반 얼마라는 얘기야? 십만 원이라는 얘기죠? 음. 이게 그런 얘기예요. 그죠? 오 년 중에 일 년치. 그러니까 이, 에, 오분의 일이죠. 그거에 십이분의 육이니까 이분의 일이죠. 오십 퍼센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그 보험료를 그 육십만 원을 뭐로 지급했어요? 현금으로 지급했네요. 보험 가입 기간은 가입 시점으로부터 몇 년이래요? 몇 달부터 들었다고?
십일월.
아니, 그러면 여러분들 생각해봐봐. 지금 육십만 원 중에서 지금 어, 매년 일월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라고 돼 있잖아요. 개-, 기간 계산은 뭐로 한다고 돼 있고, 보험료를 뭐로 지급했대요, 지금? 현금으로 지급했죠? 어, 그러면 보험료를 잡으라고 그랬습니다. 육십만 원을 십이로 나눠봐봐. 그럼 한 해, 한 달에 얼마치씩이야?
오만 원.
오만 원치씩 십일월 달하고 매달 달치만 보험료야.
두 달치 십만 원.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십만 원 되겠죠. 그렇죠? 몇 달치만 잡아야 되니까? 만약에 선급비용 잡으라 했으면 오십만 원이죠. 왜? 나머지 십만 원 빼고가 내년도 거 미리 낸 거지. 이건 선급비용이죠. 지금 선급비용을 잡으라는 게 아니라 뭘 잡으라고 그랬어요?
네.
보험료 잡으라 했으니까 두 달치 얼마? 십만 원만 잡아야 되는 거죠. 다음, 여러분 이거 외워야 됩니다. 외우면 편합니다. 자, 제가 왜 매입 채무하면 외상 매입금과 지급 어음이라고 했죠. 얘는 매출 채권이라고 그랬어요. 이게 두 개는 뭐? 외상 매출금하고 받으러면 매출 채권, 외상 매입금과 지급어음은 매입 채무. 외우라고 했죠. 다음, 계정 과목 분류가 올바른 거. 이거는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들어가도 알 수 있어요. 이 번, 어, 일 번은 왜 틀렸어요? 차량 운반구는 유형이니까 비유동이죠. 이 번 당좌는 유동이죠. 삼 번 맞았다. 단기 차입금은 무슨 부채? 그 이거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들어가도 찾을 수 있어. 그죠? 다음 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금성 자산에 속하지 않는 거. 여러분들 당좌차월은 이거 단기 차입금이라고 그랬지. 무슨 차입금? 단기 차입금. 부채죠? 당좌차월이 마이너스인데도 돈을 뺐을 수 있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다음 구 번 문제. 계약금을 미리 지급해서, 지급했으니까 뭐야? 선급금 자산이죠. 다음 십 번 문제는요. 여러분들 이게 쉬운 문제 같지만 이거를 모르면 절대 못 풀어요. 회계등식만 이해하면 됩니다. 자산은 부채 플러스 뭐? 아이고. 부채 플러스 자본만 알면 됩니다.
부채 플러스 뭐? 자본. 그러면 지금 부채 한번 보겠습니다. 부채가 얼마입니까? 어, 부채를 합계액이 X네요. 얼마인지 모르죠? 음, 다음. 어, 다음 자본이 얼마입니까? 자본이 나왔나요? 어? 어, 자본도 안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봐야 되겠네요. 어, 아, 부채의 합, 자료, 부채 합계. 자본 있나? 자, 외상매입금이 부채입니다. 선수수익 부채입니다. 미지급 비용 부채입니다. 합산해 보시죠.
오백오십,
아, 지금 부채만 물었네. 뭐 이거 할 필요도 없는 문제네요. 지금 뭐만? 부채만 물었어요. 예, 예, 예. 합치면 얼마입니까? 오백오십. 너무 쉬운데요. 얘는 자산입니다. 얘 동그라미 친 것들은 얘들은 뭐? 자산입니다. 그러면 자본 알아보라고 하면 이 문제를 맞출 수 있겠는데? 그죠? 어, 이거에서 뺀 문제기. 자, 지금은 네, 오백오십 되겠고요. 십일 번 이거는 유동자산은 몇 년 이내입니까? 일 년이죠. 자, 왜, 아, 또 나왔어요. 이 문제. 자, 보세요. 여러분들 무슨 계정해야 돼요, 지금? 외상매출금은 기초잔액이 이쪽입니다. 기초가 얼마? 원래 얼마 가지고 장사? 삼백. 그리고 외상매출금 발생한 게 얼마야? 발생한 게. 받을 돈이 칠백. 당기 회수액이 뭐래요? 얼마래요?
백,
회수가 백이랍니다. 그런데 기말 잔액을 물었습니다. 뭐? 기말. 그런데 알아 몰라. 합치면 얘가 천이죠? 여기도 얼마가 돼야 돼요? 천이죠? 그런데 얘가 백이라고 했으니까 기말은 얼마야? 구백이겠죠. 이거 모르시면 자꾸 해보시면 됩니다. 다음 십삼 번 문제. 또 무슨 자산 나왔어요? 재고자산은 곧 상품이라고 그랬습니다. 음. 자, 어, 이거, 이거는 뭐 다른 건 설명하면 대, 대, 어, 제쳐두고 요것만 설명할게요. 개별법은 상호 교환을 될 수 있는, 아우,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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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예. 하나하나 계산하는 거니까 상호 교환되기 어렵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죠. 다음 십사 번. 여러분 잘 들어? 자, 이쪽이 발생이야. 차변 쪽이 뭐? 발생. 하, 어, 대변 쪽 이연이야. 이연에는 선수 수익하고 뭐가 있다고 했어요? 선자 들어간 거. 뭐? 선급비용.
선수수익하고 뭐? 선급비용. 다음 어, 발생에는 미수수익하고 미지급비용. 그죠? 미지급비용이 되겠죠. 지금은 수익의 이연이라 했으니까 뭘 얘기하는 거예요? 선수수익이 되겠죠? 그죠? 수익의 이연. 자, 이 문제가 어, 상당히 중요한 문제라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음. 자, 차변 쪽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발생. 대변 쪽을 뭐라고 한다고요? 이연. 자, 이게 어느 쪽에 십이월 삼십일일 기점으로입니다. 어, 발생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미수수익하고 미지급 비용이 있습니다. 다음 이연에는 선수수익과 뭐가 있어요? 선급 비용이 있습니다. 이해가셨나요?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은 뭐가 되겠어요? 아이고, 여기 있습니다. 수익의 이연. 아이고, 못 알았어요. 자, 이렇게 읽는 겁니다. 잘 봐요. 수익의 이연, 비용의 이연. 얘는 수익의 발생, 얘는 미지급 비용은 비용의 발생. 이렇게요. 분명히 나옵니다. 이거 분명히 천개두설 했어요. 다음 십오 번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 문제 맨날 나옵니다. 기말재고자산이 상품이죠. 상품이 많으면 많으면 원가는 줄어들고 이익은 어떻게 된다 했어? 늘어난다고 그랬죠. 정답 몇 번? 이 번 되겠죠. 다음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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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생략하겠습니다. 이 번 어 생략하겠어요. 삼 번 생략하겠어요. 다음 어 여러분들 일반 전표 칠월 십오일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몰라도 자꾸 쳐봐야 됩니다. 그리고 자신 없으시면 어 이급 문제를 노리시고요. 자, 상품을 뭐라고 그랬죠? 판매니까 무슨 매출? 상품 매출은 곧 수입 발생이라고 그랬죠? 수입 발생이니까 무슨 변? 대변. 그런데 판매 대금 중 이십 퍼센트니까 팔십만 원이 거래처가 발행한 어음을 받았어. 그러니까 무슨 어음? 받은 어음이죠. 나머지는 팔 개월 후에 받기로 했으니까 무슨 매출금? 외상 매출금, 채권이겠죠.
받으러온과 외상매출금은 거래처이기 때문에 반드시 뭘 명시해야 돼? 거래처를 명시해야죠. 다음 이 번 문제. 사업 확장을 위해서 자금을 차입했어요. 그럼 뭡니까? 자, 단기면 단기 차입금인데 지금 몇, 몇 년입니까? 그럼 무슨 차입금입니까? 그러면 빌리면 좋은 점도 생기지. 돈 들어오죠? 자산 증가, 보통 얘기요. 단 장기 차입금에 뭐 들어가야 돼? 여기 채, 채무니까 거래처 들어가야 됩니다. 다음 삼 번 문제 봅시다. 인터넷 이용료니까 뭐야? 통신비. 수도요금이니까 수도간결비. 그리고 중요한 거, 카드로 하면 무슨 지급금? 그리고 거래처가 뭐가 돼야 돼? 여기 카드 회사가 돼야 됩니다. 거래처가. 이게 아주 중요하죠. 다음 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과일을 구입했네요. 거래처에 뭐 했어요? 그러면 접대비가 아니라 여기 기업, 자, 바꾸겠습니다. 여기 기업 업무 뭐로? 추진비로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들 책, 책에 보면 아직도 접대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이거 알아서 바꿔야 됩니다. 대변에는 뭘로 했어요 지금? 이렇게 현금으로 했죠. 현금으로 했기 때문에. 자, 다음. 자, 아주 재미난 문제 나왔어요. 건축을 신축을 위한 토지니까 뭐가 돼야 돼요? 그런데 토지가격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취득세가 토지가액에 뭐 돼야 돼요? 아까 기계장치도 마찬가지죠. 그죠? 어, 이거 그 문제를 한번 되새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대변에는 현금 이렇게 나가겠고요. 다음. 이 정도는 여러분들 했겠죠. 육 번 문제. 아하. 지금 대손충당금이 얼마가 있답니까? 이미 통장에 대손충당금 딱 하고 얼마가 모여져 있어? 아하, 그런데 이 사람이 얼마나 못 준비야? 놀랄 거 없죠. 일단 대손충당금을 얼마를 딱딱 긁어놨어? 구십만 원. 비용 발생입니다, 지금은. 그리고 대손상각비 얼마 나머지? 사장님 찬스라고 그랬지? 그죠? 구십만 원 갖다 쓰고 부족한 거 사장님 이백십만 원 부족합니다. 강제로 채워야 되겠어요. 그래서 외상매출금 못 받게 됐으니까 자산을 소멸시켜야 되겠죠? 자산감사. 거래처 잊지 마시고요.
자, 칠 번 문제 같은 경우는 급여를 보통 예금 계좌에서 이체했는데 제가 급여를 줄 때 뭘 떼고서 주라고 그랬어?
예수금.
예수금을 떼고, 그죠? 나머지만 뭘 해줘요? 통장에서 이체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이해가 나요? 예수금 부채입니다. 부채. 얘 통장에서 이만큼 쏴주면 돼요. 통장에 텅텅 비겠네요. 다음 팔 번이 문제입니다. 자, 팔 번 문제를 먼저 유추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먼저 외상매입금 있는 상태야. 무슨 매입금?
예수금.
외상매입금이, 그러니까 물건을 살 때 내가 뭐로 산 거야?
예상금.
외상으로 샀던 거야. 얼마? 그 중에서 이백만 원은, 아, 칠백만 원은 뭐로? 어? 칠백만 원 중에서 통장으로 현금으로 얼마 지급하고, 이거 순서 바꿔서 이해하시면 훨씬 좋아요.
이백.
현금 이백, 나머지가 무슨 예금? 음. 다음, 어, 지금 사 번 문제는 수정하는 거죠? 자, 상품을 뭐 하기로 했어? 삼천오백에.
계약.
어. 그런데 서-, 개-, 지급한 거니까 선급금이 돼야 되는데 뭐로 처리했대?
계약. 선급금.
선수금으로 했대. 그러니까 현금을 뭐로 고치고 대변을 뭐로?
선급금.
현금을 지급한 거로 하면 되겠죠? 이 번 문제. 어, 사백만 원은 이자 비용을 지급한 것이 아니라 무슨 차입금을 상환한 거래요?
단기차입.
단기 차입금. 뭐야? 부채 감소. 이해갔나요? 이자 비용을 뭐로 고쳐야 돼? 이자 비용을 지급한 게 아니래잖아. 뭐를 상환했대?
단기차입.
음. 자, 십 번 결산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얼마를 차입했습니까? 삼천만 원 차입했죠? 십이 개월간 일 년이니까 단기 차입금입니다. 상환 시점에 사월 일일부터니까 몇 월부터? 십이월부터. 십이월. 이거 몇 월 달부터? 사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맞아. 근데 몇 개월치? 삼 개월치가 미리 준 거네. 뭘 줬다고요? 음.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때까지 주었어, 안 줬어? 지금 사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아직 안 줬어요.
예, 나중에 주게 안 줬죠? 그러니까 이걸 안 줬으니까 미지급 비용이 됩니다.
비용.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 연 몇 퍼센트라 하겠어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삼, 오, 십오. 얼마입니까?
백오십.
백오십인가요?
예, 나누기 몇 개월?
십이 개월.
십이 개월은 얼마 나오겠죠?
십이만 오천 원.
십만, 십이만 오천 원?
십이만 오천 원.
어, 곱하기 몇 개월?
아홉 달.
어?
구 개월.
구 개월이죠? 그럼 얼마? 백십이만 오천 원. 차변에는 무슨 비용? 이자 비용. 아하! 이 번. 경과분이 올해 거 이자를 못 받았다는 얘기지.
네.
이런 걸 우리는 무슨 수익이라고 그랬어? 이자를 못 받았다는 얘기야. 경과분이니까 올해 거. 경과분은 올해 거요. 왜 이걸 썼겠어? 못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럼 얼마입니까?
만 오천 원.
미수수익, 대변 이자 수익이 되겠죠. 다음 삼 번은 결산자료 입력 들어가서 어디 들어가요? 영업부에 무슨 품이라고 했어요? 비품이라고 그랬죠? 판매관리비 감가상각비 비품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거기다 얼마를 집어넣고? 백칠십만 원 집어넣고 무슨 추가? 전표 추가만 하면 끝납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에서 무슨 전표 들어가서
결산
어, 일월부터 몇 월?
십일월.
편집, 여, 맞나? 선택, 네, 확인. 그래서 매출총 비품에다 얼마?
백칠십.
무슨 추가? 여기 전표 추가 이렇게 해주면 끝나겠어요. 다음 사 번 문제는 기말상품 재고액을 어디다 집어넣어? 결산자료 들어가서 무슨 자료? 일월부터 몇 월?
십일월.
십이월. 기말상품 재고액에다가 얼마 집어넣으라고 그랬지? 금액? 불러줘.
육백오십.
이백,
육백오십.
육백오십, 어. 무슨 추가?
정표추.
전표 추가. 오케이? 이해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다음 문제 칠 번에 일 번. 일 번은 볼 것도 없습니다, 이거. 어, 수석상사가 나왔죠, 여기? 무슨 상사?
수석상.
얘가 뭐야? 거래처죠? 그, 그러면 무슨 원장 뒤져서? 거래처 원장 뒤지시면 되겠어요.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이 번 문제는 볼 것도 없습니다. 여기 총이라는 말 나왔어요? 이렇게 총이라는 말 나오면 어디 들어가도 돼요?
일,
총계정 원장 또는 뭐?
계정별 원장 뒤지시면 됩니다. 다음 삼 번 문제 마지막. 가장 많이, 가장 적게 이렇게 가장 짜 나오면 내가 어디 뒤지라고 그랬어요? 어? 통계종 원자. 그죠? 또는 월계표 뒤지라고 그랬죠? 뒤져보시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일 급 있죠? 쭉 진행해 주세요. 제가 세 시 이십 분에, 아, 세 시 십 분? 어, 세 시 이십 분에 하면 되겠다. 제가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요거 조회하는 거는 다 할 줄 아시죠? 한번 뒤져보세요.